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받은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사랑을 실천할 것인가? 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사랑을 실천하고 인정받고 칭찬받는 축복의 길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0번 사랑과 실천 11번째입니다. 요한 1서 3장 18절에 보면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행동으로 옮기라는 겁니다. 얼마나 많이 입으로 그냥 입으로 사랑한다 사랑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예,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보니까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얼마나 많은 사람이 다 교회 가는 사람, 나 예수 믿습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근데 믿고 사랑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어요? 왜? 마태복음 13장 30절에 보니까 가라지를 단으로 묶으라고 그랬어요. 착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착각하고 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예, 곡식이 아닙니다. 가라지입니다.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 행함이 없는 믿음은 다 죽은 믿음입니다. 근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착각하고 있어요. 교회를 오래 다녔기 때문에, 난 모태신앙이기 때문에, 아니면 나는 직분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등등. 그거 아닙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예, 믿음이 있다면 내 안에 주님이 계시다면 우리의 행동이 달라져요. 생각과 모든 것이 달라져요. 왜? 세상을 이기신 사망권세를 깨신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입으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동으로 옮기라 하는 것이 오늘 요한일서 3장 18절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없는 행함이 없는 입술만 사랑하는 그 사랑을 하지 말고 정말 주님의 사랑을 받았다면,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면 정말 나도 그 행동으로 옮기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22장 39절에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같이 사랑하고, 예, 그리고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3장 16절에 보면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한 이웃사랑이죠. 예, 주님께서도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다면 우리도 그와 같은 그렇게 사랑을 하는 행동으로 옮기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그랬습니다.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라. 말씀을 지킬 때 행함이 없는 믿음은 괜찮아요. 예, 요한복음 14장 21절에 했잖아요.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하나님 사랑한다 그러면 말씀을 지켜야죠. 사랑하는데 그 말 안 지켰으면 사람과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을 사랑한다면 그 말을 지킵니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결국 아버지 사랑을 받고 주님이 그에게 나를 나타내라고 했어요. 주님이 보이지 않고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아도 말씀대로 살았더니 역사하셔요. 오, 주님이 해주셨네, 해주셨네. 우리 가끔 그러잖아요. 오, 기도했더니 이렇게 했더니 주님이 해주셨네, 해주셨네. 체험하잖아요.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 나를 사랑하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타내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결국 우리가 행동으로 옮길 때 주님이 나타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마가복음 16장 20절에도 그랬잖아요. 말씀을 선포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만 함께 역사하사 따르는 표적을 줘서 결국 하나님 말씀이 선포돼 하나님 말씀을 증거한다고 했잖아요. 주님이 함께 계심을 보여준다고 그랬잖아요. 누가복음 12장 4절에 했어요. 내 친구 너에게 몸은 죽이고 그리고 능히 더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라. 결국 내 안에 주님이 계시다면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결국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움 없이 살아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요한복음 15장 10절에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주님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방법은 하나님 말씀을 지킬 때 그렇습니다. 11절에 주님의 기쁨은 우리 안에 충만케 하려고. 주님의 기쁨이 뭘까요? 주님 뭘 그렇게 기뻐하실까요? 예, 계명을 지키는 자를 친구 삼는다. 계명을 지키는 친구 삼는다. 결국 우리는 결국 주님과 친구를 되려면 계명을 지키면 친구 삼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알게 한다. 결국 아버지 축복을 같이 누리게 한다. 주님과 함께 같이 누리게 한다. 친구 삼아서 그렇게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지킬 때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5장 16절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누가 택했어요? 하나님은 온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의 희생제물이 되셨어요. 근데 주님은 어떻게 했으면 요한복음 1장 9절에 보니까 참빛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 그냥 각 한 사람 한 사람 불러요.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 자녀가 고는 수. 하나님은 한 분 한 분 부르셔요. 네, 지금 믿고 있는 사람들은 먼저 축복을 받은 분들이고요. 그리고는 또 그 위에 가족들과 믿지 않는 형제들과 또 아니면 동해상 동료나 아니면 또 이웃 사람들 어떻게 그 사람을 통해서 또 부릅니다. 불러요. 많은 사람이 그 착각하고 있어요. 예. 어떤 사람들이 교회를 많이 갔다가 그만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교회를 갔다가. 왜? 내가 안 믿으면 그만이지. 안 그렇습니다. 누군가 복음을 받았다면은 하나님 그때부터 체크해요. 왜? 사도행전 17장 30절에 그랬잖아요. 알지 못하던 시대는 허물치 않았으나, 예, 처음부터 부름을 아직 받지 못한 자는 하나님이 허물치 않았으나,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 희생 제물이 되어서 부활하셨어요. 증거 보여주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부르시면은 하나님은 다시 말씀하시고. 왜? 그냥 부르신 게 아니잖아요. 독생자 아들까지도 희생하시면서 그 사랑을 제공하고 그러고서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 그냥 예, 에이 저 사람 안 오면 그만이지가 아니에요. 우리처럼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꾀를 버려라, 교만하지 말아라, 혼으로 구덩이 빠지지 말아라, 생명의 칼에 멸망받지 않더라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근데 그 말씀이 뭡니까? 환경을 흔들어요. 환경을 흔들어줘요. 어떤 사람은 재물이 없어지고요, 뭐 사업이 망하고요, 어떤 사람은 병이 들어서 고통을 당하고 이런 환경 저런 환경 당합니다. 그게 뭐예요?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환경으로 치시는 겁니다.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꾀를 버려라, 교만하지 말아라, 혼으로 구덩이 빠지지 말고 칼에 멸망받지 않게 해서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고 부른다고 그렇게 계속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열매가 항상 있어야 돼요. 예, 열매가. 요한복음 15장 2절에 했잖아요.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열매 맺지 아니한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재버리고, 그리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깨끗하게 해주다. 그래서 뭔가 열매가 있어야 돼요. 곡식도 마찬가지잖아요. 심었는데 열매가 없다면 필요 없어 뽑아내잖아요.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를 저주했을 때 왜 열매 없다고 저주했지 않습니까? 예. 자, 그래서 무릇 열매 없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나님께서 예, 결국 열매 맺지 못하면 재버리고 열매를 맺으면 더 깨끗하게 해주신다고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 했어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포도나무가 가지에 붙어있지 않고 열매 맺을 수 있는가요? 그러니까 주님과 함께 해야 돼요. 열매가 없는 이유는 뭘까요? 그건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깨끗게 해야 돼요. 예, 창세기 4장 7절에 그랬잖아요. 죄의 소원은 너에게 있으라 넌 죄를 다스려. 예, 결국 우리는 말씀으로 움직여야 돼요. 말씀 따라서. 우리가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이가 뭡니까? 안 믿는 사람들은요, 그냥 맘대로 하지만 믿는 사람들은 어떤 뭐가 주어졌을 때 하나님 어떻게 하셨지? 그래서 창세기 4장 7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예, 죄의 소원은 너에게 있으라. 결국 다 죄의 소원이 있어요. 왜? 우리 속에 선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지만 말씀, 결국 우리가 믿는 사람들은 그 말씀이 거울이 되어서 그걸 내가 예, 결국 들을 수가 있습니다. 죄의 소원이 있으나 넌 죄를 다스릴지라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마가복음 11장 4절, 14절에 보니까요. 예수께서 무화과 나무에게 뭐라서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맺다 먹지 못하리라. 영원토록 열매 맺지 못하리라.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저주를 했을까요? 영원토록 열매 맺지 못하라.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무화과나무의 열매가 맺힐 때가 아니라고, 때가 아니에요. 우리가 볼 때는 당연한 거예요. 그것도 열매 열리는 때가 있잖아요. 근데 때가 아닌데 열매가 없는데 예수님은 저주해 버렸어요. 여기서 우리 굉장히 중요한 우리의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필요한, 예수님이 필요하도록 이 세상 만물은, 예. 사람 보기에는 때가 아니니까 열매가 없는 것이 당연해요. 사람 보기에는 당연해요. 근데 예수님은 때가 아닌데 저주를 했어요. 여기서 뭐라 했어요? 주님 보시기에는 열매가 있어야 돼요. 언제? 주님이 필요할 때 있어야 돼요. 필요할 때. 사람 보기에는 아니 때가 아니니까 우리 그걸 따지지만 예수님은 예수님이 필요할 때 있어야 돼요. 예수님은 그때가 상관이 없어요. 왜? 그분은 창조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필요할 때 제공하지 못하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주 만물의 창조자예요. 그 주관자입니다. 주님께서 시장하셔서 잡수실 것 필요할 때 열매를 제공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세상 모든 것이 그분을 위해서 있는 겁니다. 예. 제가 골로새서 1장 16절에 그랬죠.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이 세상 만드신 분이 누구예요? 주님이셔요. 창조되되 하늘과 땅과 땅에 보이는 모든 것과 보이지 않는 것들. 예, 보이는 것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것. 물론 영체도 그렇지만 공기라든가 보이지 않는 많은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보이는 것도 보이지 않는 것도 누가 만드셨어요? 다 주님이 만드셨어요. 근데 왜 만드셨어요? 예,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 그리고 왕권들, 네, 왕권들. 그리고 뭡니까? 주권들. 이 정치가들이 골로새 1장 16절 아래에 돼요. 예. 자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왕을 누가 세웠어요? 예. 먼저 시간에 얘기했지만 가정과 그리고 교회와 그리고 국가 주관자가 누굽니까? 세 기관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그렇기 때문에 권세자에게 굴복하는 자, 굴복하라. 권세자에게 복종하지 못하면 심판을 받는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예, 지금 말하면 대통령이 이렇더도 우리는 비판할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 왜? 그분이 세우셨잖아요. 애굽의 바로왕은 이스라엘 백성들 430년 동안 거기서 왜 있다고 왔지 않습니까? 근데 뭐라고 그랬어요? 바로도 내종 바로 왕이라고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바벨론 포로 생활 70년 했지 않습니까? 예, 포로 생활 70년. 왜 사랑하는 백성들, 신명기 7장 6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이 왜 바벨론에 가서 70년 했어요? 그것도 뭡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네가 우상을 섬기지 않으면, 예, 예레미야 23장에 보니까 예, 섬기지 않으면 내버려 두겠지만, 그리고 우상을 섬기면 내가 저 북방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다가 너희를 심판한다. 예레미야 25장이죠. 근데 그대로 70년 했잖아요. 왜? 애굽의 바로왕도 내종 바로왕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 마찬가지예요.
윤석열 대통령 세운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이셔요. 그게 우리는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결국 우리가 한 것 같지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치가들 하는 것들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요. 왕권 누가 줬어요? 주권 누가 줬습니까? 통치자들 누가 마음대로 해요? 권세들 누가 마음대로 해요? 하나님 아시는 거예요. 내가 권세 있다고 착각하면 안 돼요. 결국 언젠가는 심판받습니다. 하나님 그것 다 따지시는 거예요. 왜? 그분이 다 주관하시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했어요. 하나님께서 창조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디모데전서 2장에 보면 권세자들과 왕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경건하고 단정하고 고요하고 평안한 가운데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그래서 그분들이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당리당략 사리사욕에 눈이 없죠. 진정으로 나라 민족을 위해 충성할 수 있도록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왜? 그분이 세웠잖아요. 지금 돌아가는 세상이 어때요? 하나님이 없어요. 전부 아나무인이에요. 자기가 왕으로 착각하고 있어요. 예? 얼마나 지금 세상이 그렇습니까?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있다면 세상 질서 있고 복을 받게 되어 있어요. 지금 엉망이에요. 왜 그래? 어둠의 권세가 지금 장난치고 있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6절은 이 세상 사람 모두가 알았으면 좋겠어요. 만물을 그분이 창조하되 하늘과 땅 보이는 것들 보이지 않는 것들, 그리고 뭡니까? 왕권과 주권과 통치자들 권세들 전부 그분이 주관하셔요. 예. 지금 정치가 다 하는 꼴 보면요, 전부 자기가 마지막에 당하게 돼 있어요. 예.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빌립보서 2장 9절 10절에도 그랬죠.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 땅에 있는 자, 땅 아래에 있는 자 모든 무릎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결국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모시게 하도록, 그래서 영광 돌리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요한일서 3장 16절처럼 우리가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결국 이웃사랑도 그렇게 하라고 했던 겁니다. 마태복음 5장 43절에도 그랬죠. 너 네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예, 원수를 사랑하고 그리고 핍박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잖아요. 예, 원수를 사랑하고 핍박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겠느냐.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할 때 그것도 하나님 축복하신다고 그랬습니다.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뭐냐. 믿는 사람은 남보다 더 하라는 거예요. 믿는 사람이 달라지는, 안 믿는 사람은 똑같이 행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결국 하나님은 뭡니까? 결국 이 비를 어떤 선한 사람만 내립니까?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똑같이 내려줘요. 선한 자와 악한 자 하나님 똑같이 하셔요. 결국 하나님의 온전하신 분. 하나님 따지지 않으셔요. 그분의 창조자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결국 우리도 하나님처럼 원수를 사랑하고 핍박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남보다 더 하라 그랬습니다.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자, 요한일서 3장 13절에 보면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근데 왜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에서 미움을 받고 있는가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예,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예, 미워하고 있어요. 예, 그렇게 미워하고 있는데 왜 미워하는가 합니다. 예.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7장 7절에 그랬어요. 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되. 결국 예수님이 미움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왜 미워합니까? 세상 일들을 악하다고 정죄했기 때문에. 악하다고 정죄했기 때문에 그래서 미움을 받는다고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3장 19절에 했잖아요. 종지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 마귀를 좋아하고 마귀를 좋아하는, 귀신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예요? 예, 빛보다도 자기가 악하기 때문에 빛에 드러나는 걸 싫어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워한다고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3장 19절에 그래요. 종지는 이것이니 빛이 세상에 왔으되 행위가 악하기 때문에 빛보다 어둠을 좋아한다. 예, 도적이나 나쁜 사람들이 밤중에 컴컴할 때 하는 게 우리가 뭐 어떤 데 이제 뭐 식당이라든가 어디에 들어가도요, 좀 음침하게 이렇게 해놓은 입어서요. 그런데 범죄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어둠 속에서. 결국 흑암의 권세가 장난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빛 가운데 오신 분은 빛으로 오셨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예, 빛 가운데 살기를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악을 행하는 자는 빛보다도 결국 어둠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자기 행위가 드러날까 봐 그렇습니다. 드러날까 봐. 자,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그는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행한 것이면 결국 말씀 가운데 살면 떳떳해요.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기 때문에. 그렇지 못한 자는 예, 그러지 못한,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믿는다 하면서도 자기가 옳게 행하지 못하는 자는 자꾸 숨으려고 그래요. 피하려고 그래요. 왜 그렇습니까? 자기 행위가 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19절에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에서 우리는 택함을 받, 결국 우리가 주님께 택했기 때문에 세상이 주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믿는 사람도 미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미움을 받는다고 그랬습니다. 자, 요한일서 3장 14절에도요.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고 있습니다.
내가 구원받고 영생을 얻었다고 생각하면 결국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남을 미워하는 게 뭐예요? 마귀 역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결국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은 사망에. 왜 그렇습니까? 마귀가 주관하고 있어요. 마귀가. 마귀가 주관하고 있어요. 우리 아까 요한복음 4장 7절에 그랬잖아요. 창세기 4장 7절에 죄의 소원은 너에게 있으라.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 차이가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받았던 사람은 말씀에 찔려가지고 결국 말씀을 행해야 돼요. 죄의 소원은 너에게 있으라 넌 죄를 다스리라. 말씀을 보고 말씀이 거울이 되어서 우리가 죄를 다스리고 그렇기 때문에 믿는 사람들이 사는 겁니다. 사실은 죄의 소원은 있어요. 로마서 7장 18절에 보면 우리 속에 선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 성령이 충만할 때는 말씀 가운데 살아요. 충만하지 못할 때는 우리는 세상같이 어울리고 있습니다. 충만하지. 중요한 것은 우리 속에 선한 게 없어요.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부터 우리 속에 선한 게 때문에. 그게 중요한 것은 믿는 사람 성령이 충만하면 말씀 가운데 살아서요. 그러니까 은사받은 자도 마찬가지잖아요. 은사받은 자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결국 할 때는 마귀가 역사예요. 마귀가. 양신의 역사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가장 중요한 건 언제나 나도 선한 것이 없다는. 그러니까 창세기 2장 17절도 마찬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말라. 왜? 선악을 판단할 수 있는 자격이 안 돼요. 우리는. 우리 속에 선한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판단하지 말라. 그래서 선악을 판단할 자격이 없다 그러는 거예요. 로마서 2장 1절 2절에 그렇잖아요. 예, 우리가 그렇게 하면은 우리도 결국 남을 판단하게 된 하나님께 결국 우리가 심판받을 죄를 쌓는다, 죄과를 쌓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판단하지 말라. 예, 주변에 보셔요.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사람이 있어요. 결국 하나님 그냥 놔두지 않으셔요. 왜? 우리는 그런 자격이 없어요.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잖아요. 이혼한 사람들 물어보세요. 이쪽 저쪽 다 옳아요. 근데 왜 잘못이냐면 법에 가면 나타나는 거예요. 예, 옳다는 것은 자기 기준이 자기 기준이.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고 판사의 기준이 아니고 자기 기준이에요. 지금도 우리나라 그렇잖아요. 많은 범법자들이 판사 앞에 가서 큰 소리 쳐요. 판사 앞에 큰 소리 칠 사람 없어요. 법에 따르면. 예, 지금도 마찬가지. 하나님 앞에, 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예, 전부 우리 속에 선한 게 없기 때문에 따질 수 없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말씀 가운데 살아갔을 때는 옳게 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는 우리도 범죄하기 때문에. 그래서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예, 자기 착각하고 뛰지만 그런 악하게 계속 산 사람이 있어요. 교회를 다녀도 못된 일 많이 하고 예, 나쁜 짓 하는 사람이 있어요. 주님 뭐라고 그랬어요? 요한일서 3장 15절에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마귀가 하는 거예요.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한 줄을 아는 바라. 예.
그러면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죠. 야고보서 1장 17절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거지. 믿음도 마찬가지잖아요. 믿음도 마찬가지. 믿음은 바란 것들의 실상이라. 실상으로 나타나지 않는 건 믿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기쁘세요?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니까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그분이 계셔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하면 되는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아브라함 때도 하나님이요, 이삭 때도 하나님이요, 야곱 때도 하나님이요, 또 아브라함 때도 하나님이요, 지금 나에게도 하나님. 그분은 언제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지금도 계셔요. 자, 그 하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행함으로 옮기려면 그 사랑을 행함으로 옮기기 어떻게 했어요? 야고보서 2장 15절 16절에 갔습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으면, 헐벗고 굶주리는 사람이 있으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입으로만 그러는 거예요. 예. 헐벗고 양식이 없는데, 입을 옷이 없는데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옷이 없는데 배부르게 하라, 먹을 것이 없는데. 그래서 그렇게 입술로만 그런 짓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 그러면 무슨 유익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이웃 관계도 그렇지만 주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 나를 사랑하는 자라고 그랬는데, 예, 계명도 안 지키면서 사랑한다고 그래요. 믿는다고 그래요. 착각입니다. 착각. 하나님 웃으셔요. 네, 거짓말하는 겁니다. 자, 잠언서 8장 17절 18절에 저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어떻게 주님 사랑을 받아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난다고. 우리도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물론 온 인류를 위해서 주님은 십자가에 희생하셨어요. 그렇지만 나를 사랑하는 자가, 우리가 시편 107편 9절에도 뭐라 했습니까? 예, 사모하는 심령을 만족케 하시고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을 사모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돼요. 매달려야 돼요. 예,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잠언서 8장 17절 18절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 간절히 찾고 기도하고, 예, 그렇게 매달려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부귀가 되겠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런 축복받기를 원하면서도 말씀 지키지 않아요. 사랑하지 않아요. 간절히 찾지 않아요. 그냥 교회 나갔으니까 축복을 주겠다고 그랬어요. 얼마나 많이 착각하고서 예수 믿고 복 받으세요. 교회 가서 복 받으세요. 10년 20년 다녀도 복 아무도 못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 체험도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 이름을 기념하는 곳에 내가 강림하 내게 복을 준다고 그랬어요. 이름을 기념하는 곳이 어디요? 예배드리는 장소입니다.
주께 강림하여 내가 강림하여 내게 복을 주리라. 거기서 어떻게 강림하셔? 말씀 속에 주님이 하셔. 말씀 속에. 그 말씀을 지킬 때 복이 받는 거죠. 그런데 교회만 나갔다 행동으로 옮겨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광야 40년 동안도 마찬가지예요. 60만 3,550명 왜 세라고 그랬어요? 광야 40년 동안 말씀을 지키자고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광야에서 다 죽였어요. 60만 3,548명이 죽었어요. 말씀을 지켰고 약속을 지켰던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밖에 못 살았어요. 그리고 거기서 태어난 사람이나 계수에 들어가지 않은 사람들이 광야를 살았던 거지. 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얼마나 많은 사람이 착각 속에 있어요. 근데 왜 가라지를 단으로 묶으라고 그랬어요? 많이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21절 23절에도 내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요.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 나를 사랑하는 자. 나를 사랑하는 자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를 그에게 나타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23절에 뭐라 했어요? 우리가 거처를 계명을 지키는 우리가 성부, 성자, 성 거기 계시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 저 하늘에 계시고 또 예수님 따로 계시고 아니에요. 언제나 한 분이에요. 한 분. 거기 계시는 거예요. 예, 한 분이 계시는데 사역이 틀릴 뿐입니다. 삼위 하나님 위치에 따라 틀려요. 상순, 중순, 하순 이런 것처럼. 예, 위치에 따라서. 예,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위해서 지으시고, 예, 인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셨고, 주님은 뭡니까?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이 땅에 죽기까지 희생제물로 오셨어요. 자, 아버지 계획하셨고 주님은 희생제물로 오셨고, 그러면 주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넓고 길고 높고 깊은 사랑 보여주셨어요. 그 사랑 우리가 어떻게 해요? 성령께서, 믿음으로 해서 성령께서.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를, 그러니까 사도행전 1장에 그랬잖아요. 예, 아버지 약속하신 걸 받기 전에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 성령 받기 전에는 하나님과 관계가 없어요. 예, 성령이 어떤 분이에요? 요한 갈라디아 4장 6절에 보니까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 나를 사랑하는 자, 나를 사랑하는 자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할 그에게 나타나리라. 결국 우리가 내 안에 계신 분이 성령입니다. 아들의 영이에요. 중요한 것은 성령 받지 않고는 할 수가 없어요. 예, 성령을 받아 감동받은 자가 하나님께 받아 기록한 것이 성경이잖아요. 묵상할 때도 마찬가지. 성령의 도움 없이 내가 묵상할 수, 깨달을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묵상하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그 넓고 길고 높고 깊은 그 사랑을 내가 깨달았을 때 내가 행동으로 옮겨질 때 축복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입술로만 믿는 게 아니라 정말 이제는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내가 행동하면서 살아계신 주님을 체험하기를 바랍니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 나를 사랑하냐. 나를 사랑하는 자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를 그에게 나타내리라고 나타내는 이 축복 누리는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면서 사랑한다면서 행함이 없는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속이고 있는 건 아닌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행함으로 인해서 살아계신 주님을 체험하여 늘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들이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